천구백칠십이 년 오월 십일 혈전의 날, 미 해군의 항공작전은 항공모함 콘스텔레이션이 주도합니다. 콘스텔레이션의 함재기 부대는 이날 세 차례의 알파 스트라이크를 실시했죠. 공습은 오전 아홉 시부터 세 시간 간격으로 진행되었으며 콘스텔레이션의 함재기들은 백이십칠 소티에 달하는 출격을 감행합니다. 북폭 휴식기 동안 미 해군 Fighter Weapon School 탑건에서 공중 전술을 연마하고 항공모함으로 돌아온 미 해군 팬텀 조종사들은 미그와 만나기를 고대하고 있었죠. 미 해군 조종사들은 공군 조종사들에 비해서 전술적으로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가장 큰 이점은 북베트남 연안에 접근해서 레이더 관제를 시행하는 순양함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었죠. 통칭 레드 크라운으로 불리던 레이더 관제 순양함들은 라오스 접경에서 활동하는 미 공군의 이씨 백이십일 레이더 관제기에 비해서 고성능의 레이더와 우수한 통신 장비를 갖추고 있어서 보다 정교한 관제가 가능했죠. 레드 크라운과 동행하며 북베트남 연안에 전개한 미 해군 함선들은 강력한 함대공 미사일로 무장했으므로 미 해군기들이 임무를 마치고 돌아올 때 미그기들의 위협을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미 해군 조종사들은 만약 기체가 피탄되더라도 해안선을 지나 바다에서 탈출하면 아군 함선들과 구조 헬기의 지원을 받아 무사히 돌아올 확률이 더 높았습니다. 미 공군의 공습부대는 아이언핸드팀의 에프 백오 와일드 위즐을 제외하면 공습부대 전체가 에프 포 팬텀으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미 해군은 공격기 부대와 전투기 부대를 분리해서 운용했으며 공격기 부대 에이 식스 인트루더와 에이 세븐 콜세어 투가 공습 임무를 맡았으며 공대공 전투는 에프 포 팬텀 부대가 전담하고 있었죠. 물론 multirole fighter 팬텀은 상황에 따라서 폭탄을 장착하고 대지 공격에 참가할 수도 있었습니다.
미 해군기들은 통킹만의 양키 스테이션에서 출격하기 때문에 먼 거리를 날아와야 되는 공군기들에 비해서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출격 후 삼십 분 정도면 하이퐁과 하노이의 주요 목표들을 공습할 수 있었으며 북베트남 방공군은 미 해군기의 공습에 대비할 시간이 부족해서 적극적인 요격을 시행하기 어려웠죠. 이러다 보니 북베트남 공군은 미 해군기들이 레이더에 탐지되면 미그기들을 대거 출격시켜 정면 대결을 감행할 예정이었습니다. 삼 년 육 개월의 북폭 휴식기 동안 강화된 전력으로 이백 대 이상의 전투기를 보유하게 된 북베트남 공군은 나름대로 자신감이 있었죠. 미 해군기들과의 교전을 위해서는 근접 공중전에 강한 미그 십칠을 주력으로 편성했으며 이들의 상공에는 미그 십구와 미그 이십일도 출격시켜 지원할 예정이었습니다. 한편 미 해군은 롤링 썬더 막바지에 북베트남 남부지역 항공전을 분석해서 공대공 전투를 위한 새로운 전술을 도입한 상태였습니다. 일단 미그기들이 날아오르면 미 해군 함선들은 적극적인 전파 방해를 실시하기로 되어 있었죠. 전파 방해의 목표는 북베트남 레이더 관제소와 미그 조종사들 간의 무선통신망 주파수를 교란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미그 조종사들은 레이더 관제를 받지 못하고 하늘에 고립될 것이며 이 틈에 레드 크라운의 관제를 받는 탑건 출신의 팬텀 조종사들이 미그기와 교전에 돌입해서 일 대일 대결로 제압한다는 전술이었죠. 혈전의 날을 통해 미 해군의 새로운 공대공 전술은 치명적인 것으로 입증됩니다. 오전에 실시된 알파 스트라이크 작전에서 구십이 전투기 대대 소속의 실버 카이트 편대가 레드 크라운으로부터 미그 경보를 수신합니다. 팬텀 조종사들은 레드 크라운의 관제를 따라 하노이 북동쪽의 캡 비행장으로 진출했으며 미그 이십일 두 대가 이륙하는 것을 발견하고 교전에 돌입합니다.
이륙하자마자 팬텀을 만난 미그 이십일 조종사들은 필사적으로 기동하며 따돌리려고 했지만 실버카이트 편대는 미그 이십일을 놓아주지 않았으며 이중 한 대를 사이드와인더로 격추하며 이날의 첫 번째 미그킬을 기록합니다. 이날 출격한 미 해군 팬텀 전폭기들은 스패로우와 사이드와인더 미사일을 장착하고 있었는데 근접 공중전에 자신감을 가졌던 해군 조종사들은 신뢰성 높은 사이드와인더를 사용한 교전 방식을 선호하고 있었습니다. 더구나 이 무렵에는 기존의 에임 나인 디를 능가하는 신형 사이드와인더 에임 나인 지가 실전 배치된 상태였죠. 정오에 실시된 이 차 알파 스트라이크 공습작전에서는 베트남전 사상 최대 규모의 공중전이 발생합니다. 이날 북베트남 공군은 사십 대가 넘는 미그기들을 날려보내 미 해군 함재기들을 요격하려고 했습니다. 미군의 전술 변경으로 북베트남의 주요 비행장들이 공습에 노출되는 상황이 벌어지자 미그 조종사들은 이판사판으로 날아올라 자신들의 둥지를 지키려고 했죠. 미그 조종사들의 최우선 타겟은 미 해군의 에이 식스 인트루더와 에이 세븐 콜세어 투 공격기들이었지만 구십육 전투기 대대 파이팅 팔컨스 소속의 팬텀 편대들이 이들을 막아서면서 치열한 공중전이 발생한 것입니다. 양측 전투기 수십 대가 하이퐁 상공에서 뒤엉켜 난투극을 벌였는데 북베트남 사령부는 이런 난전 상황이 벌어진다면 기동성이 좋은 미그 십칠이 에프 포 팬텀을 충분히 잡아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죠.
그런데 막상 공중전이 시작되자 전장의 하늘은 미 해군 팬텀 조종사들의 독무대로 변해버립니다. 탑건에서 강도 높은 훈련을 받으며 수준 높은 교관들을 상대로 실전 같은 모의 공중전을 이백 회 이상 경험했던 팬텀 조종사들은 미그기를 만나면 본능적으로 대응하는 전문 싸움꾼으로 변신해 있었죠. 수십 대의 항공기가 뒤섞여 어지러울 정도의 난투극이 벌어졌지만 팬텀 조종사들은 융통성이 높은 루스 듀스 대형으로 완벽한 팀플레이를 구사합니다. 두 대 팬텀 중 한 대가 미그를 발견하고 교전에 돌입하면 윙맨은 즉시 선두기의 후방을 경계하며 선두기가 미그를 격추할 때까지 든든하게 원호하고 있었죠. 팬텀 조종사들은 교전 중에 불리한 상황으로 판단되면 강력한 추력을 이용해 고속으로 이탈해서 미그 조종사들을 허무하게 만들었으며 조금이라도 빈틈이 보이면 날카롭게 파고들어 미그기를 궁지로 몰아넣었습니다. 파이팅 팰컨스의 첫 번째 득점은 에프포제이 쇼타임 백육 호기에 탑승한 맷 커넬리 대위가 작성합니다. 그는 아군 공격기들을 미그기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혼전의 하늘로 뛰어들었으며 근접 공중전에서 압도적인 기동술로 미그를 몰아붙인 후에 미그 십칠 두 대를 연달아 격추합니다. 맷 커넬리 대위는 한 번의 출격에서 미그 두 대를 격추하는 엄청난 전과를 기록했지만 이날의 최고 조종사는 맷 커넬리가 아니었죠. 혈전의 날 최고 수훈 조종사는 에프포제이 쇼타임 백 호기를 조종했던 랜디 커닝햄 대위였습니다. 이날 출격하기 전까지 미그기 두 대를 격추했던 랜디 커닝햄은 후방석의 윌리 드리스콜 중위와 함께 전장의 하늘로 출격합니다. 쇼타임 백이 하이퐁 상공에 도착했을 때 하늘에는 말벌떼처럼 날아오른 미그기들이 가득했으며 미 해군의 공격기들을 요격하는 미그기들과 팬텀이 뒤엉켜 백병전을 방불케 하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요격에 나선 미그기들의 대부분은 미그 십칠이었지만 열 대 정도의 미그 십구도 섞여 있었으며 높은 고도에서는 미그 이십일 이 개 편대가 상공을 맴돌며 호시탐탐 요격 기회를 노리고 있었죠. 하지만 커닝햄은 망설임 없이 교전 지역으로 뛰어들었으며 바로 눈앞에 미그 십칠을 물고 늘어집니다. 이 미그 십칠은 몇 초 후에 사이드와인더의 제물이 되어버렸죠. 미그를 격추한 커닝햄이 고개를 돌리자 wagon wheel 전술을 구사하며 팬텀을 유혹하는 일군의 미그 십칠 전투기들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아군 팬텀 한 대가 이 wagon wheel로 뛰어들었는데 미그 십칠이 팬텀의 후방을 위협하고 있었죠. 커닝햄은 아군기를 구원하기 위해서 애프터버너를 터트리며 질주했으며 아군기가 급격한 방어기동을 전개하는 사이에 사이드와인더의 톤을 느끼며 트리거를 당깁니다. 사이드와인더가 tailpipe에 직격하자 미그 십칠은 불덩어리로 변해버렸으며 이로써 커닝햄은 통산 네 대째의 미그를 격추하며 이때까지 최고 격추 기록을 가졌던 미공군의 대장늑대 로빈 올즈와 타이 기록을 수립하게 됩니다. 잠시 후 귀환 코스로 기수를 돌린 커닝햄의 시야에 정면으로 돌진해오는 미그 십칠 한 대가 포착됩니다. 그런데 이 미그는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저돌적으로 덤벼들었으며 커닝햄의 쇼타임 백이 수직 기동수를 전개하자 즉시 따라붙어 상승하며 교전에 돌입합니다. 수직 기동수를 전개하며 팬텀과 교전하는 미그 조종사를 본 적이 없었던 커닝햄은 이 미그 조종사가 만만치 않은 상대라는 것을 직감하고 있었죠. 바로 이 순간부터 베트남 항공전의 길이 남을 전설적인 일 대일 대결이 펼쳐집니다. 두 전투기는 한치의 양보도 없이 상대 후방을 잡기 위해 공격적인 기동수를 구사합니다. 이 교전은 오 분 가까이 지속되었으며 등골이 서늘한 위기의 순간과 찬스가 반복되는 와중에 커닝햄의 팬텀이 급격한 감속으로 미그 십칠을 오버슛시키며 후방을 잡았죠.
바로 이 무렵 애프터버너를 지속적으로 터뜨리며 팬텀과 맞섰던 미그 십칠은 연료 상태가 아슬아슬한 상황이었는데 위기를 느낀 미그 조종사는 기수를 돌려 도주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찬스를 잡은 커닝햄은 미그를 놓아주지 않았으며 사이드와인더의 lock on 시그널이 들리자 트리거를 당깁니다. 잠시 후 미그 십칠은 불꽃과 함께 검은 연기를 뿜으며 지상에 격돌했으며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었던 교전 상황이 드디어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해서 커닝햄은 한 번의 출격에서 미그 세 대를 격추하는 놀라운 전과를 달성했으며 격추 기록 다섯 대를 완성하며 베트남전 최초의 미군 에이스로 등록하게 되었죠. 모든 공격기들이 안전하게 빠져나가자 파이팅 팰컨스의 팬텀들은 항모를 향해 기수를 돌렸으며 커닝햄도 귀환 코스로 날아갑니다. 그런데 해안 근처에서 몇 발의 샘이 발사되었는데 이 중 한 발이 쇼타임 백의 근처에서 폭발하면서 샘의 파편이 팬텀의 유압계통을 손상시킵니다. 커닝햄은 끝까지 조종간을 잡고 항모로 돌아가려고 했지만 해안 상공에 다다르자 쇼타임 백은 조종 불능이 되어버립니다. 커닝햄과 드리스콜은 해상에서 비상탈출을 시도했으며 두 명 모두 무사히 바다에 착수합니다. 미 해군 구조팀의 활약으로 무사히 구조된 커닝햄과 드리스콜은 항모 컨스텔레이션으로 돌아왔으며 엄청난 환영을 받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오월 십일 이날 벌어진 최대 규모의 공중전에서 미 해군 팬텀 조종사들은 탑건의 위력을 만천하에 증명합니다. 팬텀 조종사들은 모든 격추 기록을 탑건에서 연마한 근접 공중전 능력과 사이드와인더로 달성했으며 북베트남의 미그 조종사들을 완전히 압도한 것입니다. 미 해군 팬텀 부대는 단 하루 만에 미그 십칠을 여덟 대나 격추했지만 교전 중 손실된 팬텀은 한 대도 없었죠. 격추 교환비는 무려 팔 대 영으로 그야말로 탑건의 전성시대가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라인베커 작전의 포문을 열었던 길고 치열했던 하루, 천구백칠십이 년 오월 십일 혈전의 날이 모두 마무리됩니다.
베트남 항공전은 다음 회로 이어집니다. 여기는 밀리터리 항공의 잡학 채널 불타는 하늘입니다. 구식 전투기로 치부했던 미그 십칠의 날렵한 비행 성능에 감탄했던 미군 조종사들은 미그 십칠을 베트남 항공전의 꽃이라고 부르고 있을 정도였죠. 베트남 전쟁의 막바지에 미군 조종사들 사이에서 미그 십칠을 조종하며 무려 열세 대의 미군기를 격추시켰다고 하는 베일에 쌓인 북베트남 조종사에 대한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이 어둠의 에이스는 북베트남의 선전방송과 미군 조종사들의 두려움이 만들어낸 미지의 존재였으며, 미군 조종사들은 이 미그 십칠 에이스를 투움 대령이라고 부르고 있었죠. 베트남 항공전이 시작된 후 칠 년째가 되던 천구백칠십이 년 오월 십일, 미군 최초의 팬텀 에이스가 되는 랜디 커닝햄이 탑승한 에프 포 제이 팬텀과 투움 대령의 미그 십칠은 한치의 양보도 없이 일 대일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이날 벌어진 최고 조종사들의 승부는 베트남 항공전의 최절정을 장식하는 전설적인 공중전으로서 항공전사에 기록될 정도였죠. 이 공중전 이야기는 베트남 항공전의 후반부에서 자세히 알아볼 예정입니다.